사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오. 네? 일곱 여덟 시 오신다고 그러게요.
네. 아, 그래서 밑으로는 들어간 거 아닙니다. 그래서 폴링 좀 살려드리려고.
어, 뭐, 어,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요?
한참 남았는데.
매, 매번 새로 오신 거예요?
네.
좋아.
녹차 라떼랑 카페라떼.
반이 안 좋아 보인다 그러는데.
카페라떼.
청감독님 오셨나?
뜨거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녹차 라떼.
감사합니다.
아니, 아메리카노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원래 카페 하셨어요?
아니요.
자, 여섯 너무.
야, 오늘 오늘 열심히 돌아간다.
여기 주인장님.
네네. 좌우에서 뭘 좀 사가지고 내려와. 두꺼운 놈으로 두 시간? 얘 육십 와트밖에 안 돼.
않아요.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팀 리필름의 촬영 감독을 맡고 있는. 근데 인사만 하실 거예요?
어?
네, 그냥 그냥 이 상태에서.
와,
이게 Z축을 그 센서로 먼저 잡아
네네네. 축 맞췄거든. 응. 이렇게 해서.
아, 이게 라이다 센서구나.
네네. 이렇게 쭉 가면.
쭉 가면.
따라가. 알아서.
오! 안 떨려. 안 떨려.
안 떨린다고?
네. 봐봐요.
해봐.
빠직?
진짜 닭머리야?
이 정도 점프는 안 떨려요.
어, 그러면 그럼 진짜 뛰어가도 안 떨리겠네?
안 떨리. 아, 이거 안 떨리는데 안 떨리지.
우와, 씨. 근데 그 한계를 넘으면 갑자기 팍 튀어.
아, 그거는 뭐 어차피 빈번에 한 개씩.
어, 진짜? 오, 좋은데?
어, 어? 다음 콘텐츠.
코모도 안 가고 이거 가겠다.
다음 콘텐츠 이거.
딸이 이백에도 맞출 수 있어요.
네.
만져도 돼요.
털복숭이 단 거.
어.
안 단 거.
뒤에서 나 때리는데.
어디서 많이 듣던. 부장님, 이
다이렉트로 들어오면 이 두 개 다 그 뭐고 모노 모노 두 개에서 채, 뭐 스테레오로 하면 되고요.
그거랑
아 진짜.
이게 뭐 카톡방에서 좀 대화는 안 합니다. 제가 못 <laughs> 쑥스러워서. 근데 뭐 한번 와서 재밌었고 해서 또 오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고창에서 정모를 했었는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 또 뵈, 뵈, 어, 뵈니까 참 반갑습니다.
어, 현재 그 광주에서 지내고 있고.
잘생겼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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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예요?
아유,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단톡방에서 천명준으로 활동하고 있고 어, 부산에서 음, 회사 다니고 있고 콘텐츠 제작하고 있고 영화 조금 작은 단편 영화 주로 좀 만들고 있고.
경기도 안산에 살고 있고 그 유튜브 촬영 편집 뭐 그런 거 위주로 하고 있, 있습니다. 그 일 회 때는 고창 갔다가 이 회 때는 아쉽게 참가를 못했는데 삼 회 때 이렇게 또 참가를 하게 됐네요. 앞으로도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동하라고 해요. 저 유튜버가 꿈, 꿈이라서 단톡방에 눈팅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부끄러워서 말을 잘 못해요. 근데
합니다. 저는 디엠씨역 쪽에서 왔고요. 네, 그 하는 일은 번역, 영어에서 다국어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번역회사 다니고 있고.
어, 안녕하세요. 저는 김혜림이라고 하고요. 어, 하는 일은 분당에서 제가 디저트 샵을 사 년 정도 운영을 했다가 올해 중순쯤에 그만뒀어요. 건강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제빵 일이 좀 힘들어가지고 그만두고 이제 취미로 배우고 싶었던 거를 좀 배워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사진이랑 영상을 좀 어렸을 때부터 배우고 싶다는 그런 꿈만 있었고 계속 이제 배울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배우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이렇게 너무 귀한 모임에 네, 알려주셔가지고 오게 돼가지고 네, 너무 네.
아우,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진영입니다. 유진영입니다. 저는 송파에서 살고 있고요. 세탁소를 운영하고 신발 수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네.
<laughs> 이거 소개해야 돼요.
카메라랑 이렇게 영상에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대단하신 감독님들께 많이 대화하고 배우고 싶어서 여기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명찰은 없지만 어, 장용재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와제로 네, 사용하고 있습니다.
캡틴 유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말이 필요 없네.
많이 좀 다르다고 해요, 유튜브하고.
작네요.
네. <laughs> 작다라는 얘기도 듣고, 그리고 성격도 좀 많이 내성적이라서 그 영상처럼 제가 tension up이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많이 좀 이질감을 느끼시더라고요.
네, 호랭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강원도 강릉에서 그 코리아 이미지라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조금 다른 게 그 프로덕션, 프로덕션의 개념보다는 미술 브랜드를 만들려고 그 뭐 작가들이 그림을 그렸을 때 이걸 포장할 수 있는 뭐 박스라든지 아니면 그 작가들이랑 콜라보레이션해서 만들 수 있는 아예 의류, 의류 쪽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회사 다니다가 남한테 돈 벌어줄 바에 내가 돈 벌자 싶어가지고 때려치웠고.
멋있다.
네, 그 덕분에 지금 일 년 동안 좀 굶고 있는 있는데.
아마도 이 모임에서 제가 제일 연장자이지 않을까. 아, 네, 뭐 그렇습니다. 어, 저는 분당에서 일 인 프로덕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또 한국영화인협회 이사도 직도 맡고 있고.
어, 반갑습니다. 어, 병원에서 방사선사로 일하고 있고요. 원래 십 년 전에 이제 아는 분이 부탁으로 이제 일본어 강의를 만들 때 컷 편집하는 거 딱 하나 알고 있어서 그걸 이제 저희 사장님한테 말했더니 사장님이 유튜브 한 번은 네가 해봐라 이렇게 해서 한 이 년 전부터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치, 이쁜 것만 보고.
당연해. 대략 만드는데 맛없을, 맛없을 때가 진짜 많거든요. 요리 좀 하세요. 자, 만수무강 하시고.
감사합니다.
호스님도 만수.
공격적이야.
삼양 렌즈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죠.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망구씨 이만한 게 처음
인서트.
이제 교회 그 목사 딸들이었으니까.
아, 그러면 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어요. 근데 마, 제가 저는 어, 전공이 토목공학과였고 그리고 조선소에서 일만 했는데 아무것도 지식이 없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 어, 그 와중에 아날로그 필름 메이커를 만나게 됐고요. 그러면서 저는 다짐을 사실 개인적으로 한 게 있어요. 어, 용기를 가지자. 그리고 그래서 아시겠지만 저는 그 어려운 산을 촬영할 때도 거제 그렇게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 거기에 대한 일환으로 거제시에서 어, 하고 있는 시민홍보단 유튜브 시민. 그래서
해도 됐어요.
철저하게 아들의 힘입니다. 아들이 옹알이 하는 걸 가지고 제가 막 거기다 자막 붙여, 저는 거기서 어떻게든 일 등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면 일 등을 하면요, 알파 세븐 씨와 그 꼬꼬마 지트리오 렌즈와 그때 당시에 제가 어떻게 했냐면 좀 정말 최고로 매운맛으로 계속 좀 해주세요. 그래서 매번 올리기 전에 내가 영상을 잘 찍고 못 찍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찍으면 되는데, 찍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한숨 푹 쉬더니 뭐, 뭐 이렇게 뭐죠? 이렇게 광각을 쓰면 약간 위에서 이렇게 내려주는 게 좋고 뭐 약간 는 구도 비슷할 텐데 그렇게 해서 찍으면 여기다 뭔가 자막을 넣겠지? 편집을 제가 하는 게 아니었어요. 어, 너 에스 쓰리 샀다며? 그래서 갑자기 뭐 어, 리그를 주고 막 이게 뭐
제가 이게 서 감독님 사무실이잖아요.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서 감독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요. 어, 본인이 두 가지 목표가 있었다. 그 해에. 첫 번째는 자기 채널에서 스폰서를 받는 그 영상을 올리고 싶다라는 거였고, 두 번째는 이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많이 이렇게 그 백삼십 분, 백사십 분 정도 계시고, 오늘 라이, 오늘 이제 그 정기 모임 한다고 하실 때 왜 오시지? <laughs> 이런 느낌 들었는데, 하지만 그 여기 호랭 감독님 로닌 포디 갖고 오셨다고. 근데 로닌 포디의 존재를 몰랐다면 뽐뿌도 안 받을 텐데, 네. 그걸 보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고 하면 또 뽐뿌를 받으니까 이렇게 막 물건도 사게 되고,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 포함해서 다른 모든 분들이 어, 이거는 뭐 다른 건 아니고 짧게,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만 짧게 코멘트를 드리고 좀 보여드리면, 여기서 나오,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뭐 굉장히 하드한 일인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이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베스트를 좀, 뭐 여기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 아내가 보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제안서를 가지고 한번 방콕에 한번 더 갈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몇 번 카메라 봐야 돼? 이거 네.
풍선같이 되어 있는 부분은 네. 사방으로 더 빛을 최대한 많이 비춰주기 위한 거예요.
이제 대부분 다 하늘로 향해요. 블룸은. 그러면 하늘로 가면서 천장에 바운스가 되면서 라이트 샤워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림자를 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거 다른 걸로 다 선물을 드릴 수는 없고 간단한 게임 한번 해볼게요. 자, 어, 김 작가님부터 왼쪽을 바라보시고 왼쪽에 계신 분에게 사랑해라고 속삭여주세요.
네.
사랑해. 먼저 우리 처음 오신 정대용 출발!
예. 야! 야!
사랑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네, 네. 아, 출발!
잠깐만요.
네.
김 작가님은 사랑해밖에 안 되죠.
네. 아, 좀 더
야! 사랑해! 야! 사랑해! 야! 사랑해!
사랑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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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야!
야 사랑해요. 네, 시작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시작!
야! 야! 사랑해! 야! 사랑해! 사랑해! 야! 사랑해! 사랑해!
야!
사랑해!
사랑해!
뭐 하는 건지 잘 그냥 안녕하세요, 뭐 어떤 하고 있는 뭐 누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포부 간단하게만 한 번씩.
아, 이제 어떻게 영상 촬영하게 되고 홍보 영상 이렇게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그때 재미를 느꼈어요.
아, 아, 네. 많이 주셔요? 아, 네, 괜찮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일산에서 온 정대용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곡 쓰고 음악 하다가 이제 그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이제 커버 음악을 좀 이제 뮤직비디오식으로 만드는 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채널 이름은 용브이디오입니다. 네.
장 감독님 가시기 전에 사인 받으셔도 돼요. 네. 받으시면 될 것 같은데.
아, tripod.
네, tripod 삼각대, 미니 삼각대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옷.
아, 옷이 있어요?
네, 네, 저희 아까 홀링님이 입고 계신 유니폼.
아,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요거
맞으셔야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반응이 좋아서 집에 걸어놓는 용 아닙니다.
생각보다
입고 나오셔야 돼요.
아, 입고
나오는데.
저 이런 거를 좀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색감도 색감도 좀 이제 고객한테 맞춰서는 해드리지만.